동국대학교 경주캠퍼스 인근에는 여러 가볼 만한 관광지들이 다양합니다. 대릉원부터 첨성대, 동궁과 월지까지 이러한 관광지들은 학생증 하나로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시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소개해드립니다. 학생증 하나로 경주 투어.
네, 여러분 저희는 대릉원에 이어서 대릉원 옆에 위치한 첨성대에 와 있습니다. 첨성대는 일단은 신라시대에 지어졌던 유적지로요. 네, 천문대라고 많이들 알고 계신데요. 자세한 설명은 이제 나올 거예요. <laughs> 네, 여러분 첨성대 오시면은 여기 앞에서 저희 창문이라 해야 되나요? 조그만한 문 앞에서 많이들 사진 찍으시는데요. 여러분들도 저기 포토스팟에서 많은 사진 이쁘게 찍고 가시고 저녁에 오면은 조명이 이쁘게 막 비춰져요. 저녁에 오셔서 이쁜 조명과 함께 이쁜 사진 많이 남겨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첨성대 이쁘지 않나요? 여긴 바로 첨성대 옆에 위치한 핑크밀리인데요. 여러분 경주 오시면 항상 핑크밀리 사진들 다 찍고 가시는데요. 바로 여기서 찍고 가시는 겁니다. 엄청 예뻐요, 여러분. 네, 여러분 제가 이번에 도착한 장소는 바로 동궁과 월지입니다. 동궁과 월지. 밤에 오고 싶었는데 살짝 아쉽게 밤에 못 오고 낮에 오게 됐는데요. 낮에도 예쁘고 밤에도 예쁜 동궁과 월지 여러분 같이 보러 가실까요? 가실까요? 갑시다. 안녕하세요. 저 동국대학교 학생이라서 학생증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다른 분들은 네, 여기도 대릉원과 똑같이 무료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되는 거. 누구나 동대 학생이라면.
네, 동대 학생이라면은 학생증도 되고요. 스마트 동국도 됩니다, 여러분. 스마트 동국까지 되다니 학생증 발급 못 받았다고 나 못 들어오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걱정하지 마시고 스마트 동국 신분증에 딱 보여주시면 됩니다.
또한
비가 안 오잖아요. 그리고 하늘이 이제 너무 깨끗하니까 막 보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또 그때는 밤에 와가지고 막 야경이라 해야 될지 그 조명이라 해야 될지 너무 이쁘게 반짝반짝거려서 진짜 이뻤는데 여러분들도 나중에 시간이 되신다면은 네, 밤에 오시는 건 전 추천드려요. 낮에도 정말 이뻐요. 낮에도 이쁜데 밤에도 정말 이쁜 동궁과 월지 한번 네, 함께 보시죠, 여러분.
함께 보시죠.
동궁과 월지.
앞서 영상에서 소개한 대릉원, 첨성대, 동궁과 월지 외에도 불국사와 경주월드에서도 학생증을 제시하면 대학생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요. 현재 재학 중인 동국대학교 경주캠퍼스 재학생분들과 22학년도 신입생분들이 다양한 할인 혜택을 받으시길 바랍니다.